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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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얘네 무슨 음역대 올라가는 <laughs> 비트 찍는 것 같네? <laughs> 시원한 떨어졌어. 버려 버려 버려.
누구 없어졌는데?
버려 버려. 뛰어오겠지. 내 캐릭터 배가 고프다.
이제 저희 집이 보이실 건데 여덟 명이서 사 일 동안 이것만 해서 만든 거거든요.
뭐라고 하시고 계셔? 아, 여덟 명이서 사 일 동안 이것만 해서 만드신 집이래? 와, 쩐다. 저분도 보니까 서버 옮겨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인가봐. 되게 친하겠다, 그러면. 괜찮아, 나도 친구 이렇게 많잖아?
여기서부터가 저희 베이스예요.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가 저희 베이스.
와, 뭐야!
오, 뭐야? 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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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있는 사람! 배고파!
배고파.
I'm hungry.
밥 기다려봐요.
생고기 드릴까요?
야, 이거 안 되면 오크 잡아서 오크고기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고기다.
이거 도륙내면은 고기 많이 나오겠다.
저도 주십시오.
이거 고기 오천 개니까 알아서 나눠서 분할해보세요.
아, 누가 이렇게 잘 먹어?
고기 오천 개 뿌렸어요.
나도 줘!
와, 사 일 동안 이렇게 만드셨다고? 저,
오천 개 나눕니다. 오천 개 나눕니다. 제 앞으로 오세요, 오천 개.
뭐야? 우리 뭐 한 거지?
잠시만요. 분할 좀 하고요. 잠시만요.
피브이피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오케이, 이제 없- 없죠.
이건 뭐,
와, 포탑 봐.
이게 뭐야?
사장님, 이거는, 이거는 테크라고, 이게 보스 레이드에서 깬 거예요. 보스 레이드에서 깨서 얻은 거예요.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과학 시간에서 본 것 같아.
우와, 이거 뭐야?
야, 우리 무슨 박물관 온 거 같아.
네, 박물관 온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우리 같은 게임 한 거 맞지?
가이드 어딨어요, 가이드?
가이드 한 분 안 계세요? 여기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요거는 공업용 화로라고, 요거, 요거, 요거.
여기 가이드 계시네요. 아, 여기 이분이시구나.
요거는 공업용 화로라고 철을 더 구워줘요.
우리도 공업용 화로 알거든요?
이건 있었어요.
맞아요!
우리 이거 있었거든요, 우리 집에도?
알기만 알거든요?
우리 그렇게!
그러면 이거는 테크라고 레이드 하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레이드.
아, 원소 이게 그거구나.
이게 일반, 일반 fabricator, 제작기의 열 배는 빨라요.
아, 이게 레이드구나.
제작기의 열 배는 빨라요.
아, 제작기보다 열 배 빠른.
네. 그래서 있으면은, 더 빠르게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이거 방어막은 뭐예요?
만들. 이게 테크 문이라고,
와!
이게
와, 대박!
쩐다.
뭐요?
오!
우와! 우와, 들어가고 싶...
어, 이건 뭐지? Stop collect.
이거는 이제 똥하고 비, 집을 자동으로 수집해가지고 비료를 만들어주는 기계예요. 이거는 모드, 모드.
와, 이게 똥이랑 집을 자동으로 채취해서 비료로 만드는 거래요.
어, 씨발, 우리 원시인이었어, 얘들아.
우리, 우리, 우리 나, 우리가 낭비한 똥, 똥이 얼마나 많은데.
어, 여기 밑에 보시면은, 밑으로 내려가면은 하나 있거든요. 저희가 유일하게 놀고 있는 거. 여기 미끄럼틀이라고 쭉 내려가.
와!
그다음에 여기 기가, 이거 기가, 기가고, 이건 골렘.
잠깐, 이게 기가 막혀.
골렘이에요.
기가노트 어디? 이게 기가노트? 아!
그 파란색,
와, 미끄럼틀이래, 이거. 추, 추워요.
진짜
몸을 녹여야 돼. 너무 추워요.
아저씨, 추워요.
아, 여기, 여기 따뜻하다.
아, 따뜻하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와, 이분들한테 게임 배우러 왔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님들. 아, 그리고 그 신맵 언제 나와요?
신맵 십일월 달로 연기된다는데요.
십일월 달이요?
네.
지금 가장 재밌고 최신 맵이 라그나로크인 거죠?
네. 라그나로크가 재밌어요. 숨을 때도 많고, 지금 여기 숨어봐야 가지고 안 살려주고 한 여덟 분.
마이크가 너무 작아요. 사실 잘 안 들립니다. 그죠? 마이크 너무 작죠?
아,
두 분 부부예요?
아.
아, 잘 들려요.
여기 라그나로크가 숨어 살 때가 많아요.
예. 뭐 할 거요?
숨어 살 때가 많아요. 숨어 살 때.
그, 이거랑 그, 무슨, 센터랑 어느 게 더 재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센터만 구백 시간 했거든요.
아!
근데 센터보다 라그나로크가 더 재밌어요.
예. 그 라그나로크 오른쪽 아래 맵 안 뚫렸잖아요. 거기는 언제 뚫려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지금 트위치에 보시면, 아, 아, 트읍에 보시면은 그 맵 에디터라고 맵 만드는 방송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아크 그 맵 만드는.
예. 예.
그분들이 맵을 다 만드시면은 이제 저기 밑에 있는 지방, 지방이 개방돼.
아. 그 다 합쳐놓은 게 라그나로크고, 모든 맵을. 그것도 맞죠? 또 씨발 이거, 이거 뭐야.
네, 맞아요. 라그나로크가 모든 걸 다 합쳐놨어요. 그래가지고 스코치드 어스 살 필요 없이 즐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코치드 어스 사면은 호구예요, 호구.
그게 사막맵이죠. 그러면은 저희가 아직 레이드나 던전 같은 거 하나도 안 돌아봤거든요?
네네네네.
그런 것도 돌면 재밌죠? 하나도 안 해봤네.
네, 재밌죠. 지금 레이드는 할 수 있긴 한데,
아, 지금 여기서 레이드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따라하시는 게 방송이 더 재밌지 않을까요?
아, 그래야겠다. 우리 따라해봐야겠다.
오, 현명하다.
그럼 잠깐 구경하, 아, 레벨업 해야 돼, 레벨업. 레이드 가시려면은 일정 레벨이 필요해요.
칠십 레벨 이상.
그다음에 시간이 좀 필요해요. 자원도 모아야 되고, 아티팩트도 모으고, 레벨업도 찍어야 되고.
저기요? 저기요? 저, 저 기절했어요?
야, 이거 누가 뿌렸어? <laughs> 누가 뿌렸어? 아씨, 나도 기절할 뻔했네.
저, 저, 저 좀 깨워주세요. 저 약 좀 먹여주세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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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 오,
그냥 여기 서버에서 그냥 대충 즐기다가 가시세요.
오, 둥글게 둥글게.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도움 주셔. 일단 저 좀 깨워주실래요? 약 좀 먹여주실래요?
아니, 근데 누가 부르신 거지? <laughs> 감각적으로 피하긴 했는데. <laughs>
그, 타요님, 저희 쪽 가장 잘하시는 분이 그러시는데, 하실 거면 저희 쪽에서 지원해드린대요.
아, 네, 저희, 그, 아직 지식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아니, 그냥 원시인처럼 살려고요.
예, 미리 알고 가면 재미없을까봐.
예. 스포, 스포. 나 왜 무겁냐? 누가 내 몸에 돌 넣어놨냐? <laughs> 개새끼가! 뭐지? 여기? 설마 이렇게 올라간 척하면 일로 간 건가?
저희 옥상에 어떻게 가요? 옥상에?
아프다. 아프다. 아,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알고 나니까 좀 마음이 아프다. 천천히 원시 생활 하고 싶었는데, 나 원시 생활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것보다. 여기 너무 미래야. 그냥 목재로 나무 짓고 이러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너무 문화 충격받았어, 지금.
저희도 삼 일 전에는 원신이었어요. 저희도 삼 일 전에는 원신이었어요, 원신.
이 게임 시작하신 지 삼 일 아니잖아요.
아니, 이 서버가 삼 일이에요. 이 서버가.
게임을 얼마나 하셨어요?
어, 어, 어. 뭐, 저희 쪽은, 뒤에 보세요, 뒤에 이거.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봐요, 이거 순간.
이거는, 예, 이거는 순간이동이라고.
순간이동기? 미친 거 아니야, 이 게임?
이것도 오늘, 오늘 만든 거예요, 오늘. 이것도 아까 세 시간 전에 뽑은 거예요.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거는 송신기라고 여기에서 차원 이동을 할 수 있어요. 레이드 하러.
예?
그 보스몹 레이드 있잖아요. 아, 그만 뿌려봐.
아, 누가 마치
호민다?
여기 다른 부족원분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납치하거든요, 계속?
자식들이.
피 오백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는데.
이거는 그냥 보스 레이드 할 때 그 다른 부족이 공격하면 안 되니까.
야, 누가 내 몸에서, 야, 누가 자꾸 나코베리 먹이냐?
성재요, 성재.
저 아니에요.
누가 자꾸 내 거에서 아이템 빼가는데?
아, 왜 때려?
여기서는 제가 제일 막내예요, 막내.
다들 나이 좀 있으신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제 스물, 스물이고 천오백 시간 했어요, 천오백 시간.
저도 오 점 육.
예?
천오백 시간.
아이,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 엄청나다.
천오백? 살아. 지금 방송 보시는 분 사천 시간 하셨다고요? 뭐예요, 사천 시간 동안? 하면은? 벌써 게임 질린 것 같아, 나. 저거 듣기만 했는데 게임 질렸잖아. 나 하스 한 오천 시간 했지.
골렘 한 번만 타발라.
I wanna stay out here till the end of time. I finally seen the view up from this cloud nine. I wanna stay until the morning comes to wake.